지금 이 시기에는 어떤 낚시를 하기가 너무 애매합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추워질 때쯤 할 수 있는 그런 낚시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그게 뭐냐고요? 음, 그냥 가르쳐주면 재미없으니까 저랑 같이 낚시하러 가시죠. 자, 포인트에 도착을 했습니다. 지금 오늘 주말이라 그런지 조사님들이 너무 많아 가지고 정말 포인트 찾기 너무 힘드네요, 진짜. 와, 이렇게 생기면 뭐 밤이라 아무것도 안 보이시죠? 차를 딱 대놓고 저기다 바로 투척을 하면 오늘 저의 대상어종이 잡힙니다, 여러분. 한 대는 게토 브이아이피 때, 한 대는 시마노 빠트킹, 그리고 릴은 스피퍼 팔합사 삼호입니다. 아, 지금 무엇보다도 여러분 너무 배가 고파요. 자, 여러분 캐스팅 끝. 신라면, 불닭볶음면, 메밀소바, 짜장, 짜, 짜파게티. 뭘로 끓일까? 라면. 불닭게티요? 짜잔. 얌념통 여러분. 자, 철철철철철. 스톱. 여러분, 알루미늄이 타는데요. 식용유 좀 넣어주고, 콸콸콸콸콸콸콸콸. 이따 불말 입혔으니까 삼 분만 기다리면 됩니다. 삼 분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아, 이거 소주에나 먹으면 딱 맛있는데.
아, 구독. 어또 저것이 까딱까딱 거리는 것이 저것이 뭔가 올 것 같은데? 아니 저게 입질 아니면 뭐냐고 도대체. 여러분 저게 입질 아니면 뭐예요? 봐봐. 저 입질 맞잖아. 애장인가 봐. 이번에 걸리면 안 된다. 와! 아따 그래도 바깥으로는 된다. 이히, 이놈이 계속 건드렸나 봐. 그래, 뭔가 입질은 계속 왔다니까. 아 더워. 어여, 입질 입질. 걸었어. 야, 힘쓴다. 와, 힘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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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써. 간재미다. 와, 간재미 왔다. 간재미 왔다. 그렇지 그렇지. 자, 여러분 대상어종 잡습니다. 박수 한 번씩 주세요. 아, 여기 밑에 보면 꼴랑지가 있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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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것이 한 개냐 두 개냐에 따라서 한 개면 암놈, 두 개면 숫놈, 어 이렇게 따지면 돼. 간재미는 집으로 가서 또 맛있는 한 끼 먹도록 하겠습니다. 집으로 가시죠.
간재미입니다. 간재미. 기야. 자, 오늘 이 간재미를 손질을 해서 간재미 초무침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간재미는 찜하고 초무침을 할 때 이 날개만 많이 사용하거든요. 이 몸통 부위는 이제 뭐 탕을 끓일 때 쓰기도 하는데 오늘 저는 이 날개 부위만 있으면 됩니다. 자, 빠르게 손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막걸리, 이 막걸리를 여기 통에다 부어 가지고 절여주는 거예요, 간재미를. 자, 이 막걸리 또 말 한번 보고. 막걸리 한 삼십 분 정도 숙성을 시켜줄 겁니다. 자, 그 전에 채소를 손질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무채 올리고 간재미 올리고. 자, 한잔 하시죠, 우리 맘모님들. 원래 날이 추워지면 간재미들이 맛있어져. 그래서 원래 제철은 삼월, 사월, 오월. 맘모님들, 이, 이 시기가 되면 원투 낚시하는 어종들이 다양하질 않아요. 낚시가 힘들어지죠. 예. 그래도 이 시기 딱 이렇게 추워지면 신안 앞바다의 간재미들이 엄청납니다. 그냥 발 앞에 던지기만 하면 이런 또 간재미들이 엄청 나옵니다. 진짜 맛있습니다, 간재미. 간재미 이렇게 저처럼 초무침을 해 먹어도 되고, 아니시면 간재미 찜을 해 드셔도 됩니다. 신안으로 한번 꼭 오십시오, 여러분. 만쿨아빠였습니다.